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테크 관심러 여러분, 그리고 투자 고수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뉴스 가져왔어요. 여러분, 금값이 미쳤어요. 아니, 진짜로요. 2025년 10월 7일 금 가격이 온스당 4,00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역사상 처음이에요. 올해만 51% 올랐어요. 만약 여러분이 1월에 금을 샀다면 지금 반토막 수익 났다는 얘기예요. 와, 대박이죠? 그런데 왜 이렇게 오른 걸까요? 단순히 운이 좋아서? 아니면 뭔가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금값 폭등의 진짜 이유를 완전히 파헤쳐 볼게요. 정부 셧다운, 달러 위기, 중국의 금 사재기, 그리고 억만장자 투자자들의 경고까지 진짜 드라마틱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지금이라도 금을 사야 할까? 골드만삭스는 금값이 4,900달러까지 간다고 했어요. 진짜일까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1. 충격의 시작. 금값 4,000달러 돌파. 먼저 숫자부터 보고 갈게요. 2025년 10월 7일 금가격 온스당 4,000달러. 온스가 뭐냐고요? 대략 31g이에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540만 원 정도? 31g에 540만 원? 금반지 하나 값이 아니라 작은 금반지 몇 개 합친 무게 가격이에요. 더 충격적인 건 올해 상승률이에요. 51%. 여러분이 만약 1월에 1억 원어치 금을 샀다면 지금 1억 5천만 원이 됐다는 얘기예요. 은행 적금 금리가 3, 4%인 시대에 금이 51%씩 올랐다고요? 게다가 1분기에는 1986년 이후 가장 강력한 분기별 수익률을 기록했어요. 거의 40년 만의 기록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정상일까요? 아니면 뭔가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정답은 둘 다예요. 금이 이렇게 오를 땐 항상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이유는 보통 세상이 불안하다는 신호예요. 금은 전통적으로 안전자산이라고 불려요. 왜냐면 인플레이션이 와도 가치가 보존돼요. 경제 위기가 와도 망하지 않아요. 전쟁이나 재난이 와도 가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세상이 불안하면 금으로 도망가요. 지금 상황이 딱 그래요. 그럼 지금 세상이 얼마나 불안하길래 금값이 이렇게 미친 듯이 오른 걸까요? 하나씩 파헤쳐보죠. 2. 금값 폭등의 첫 번째 이유. 세상이 너무 불안해요. 지정학적 불확실성이라는 멋진 단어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세계 정세가 개판이다 라는 뜻이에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미국 정부 셧다운. 여러분, 미국 정부가 지금 제대로 작동 안 하고 있어요. 공화당과 민주당이 예산 싸움하다가 정부가 마비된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냐고요? 경제 지표 발표가 중단됐어요. 보통 미국 정부는 매달 고용보고서를 발표해요. 이번 달에 일자리가 몇 개 생겼다, 이런 거요. 이게 엄청 중요한 데이터거든요. 투자자들이 이걸 보고 경제가 좋네 나쁘네 판단하니까. 그런데 지금은 발표가 안 돼요. 정부가 마비됐으니까. 그럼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요? 깜깜이 운전하는 거죠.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전하게 금이나 사자. 국제 긴장. 여기에 무역 분쟁, 각종 국제 갈등까지 더해지니까 사람들은 더욱 불안해져요. 내 돈 어디다 넣어야 안전할까? 정답은 금. 이런 불확실성이 금값을 밀어올리는 첫 번째 엔진이에요. 3. 금값 폭등의 두 번째 이유. 금리 내려갈 것 같아요. 자, 이제 조금 기술적인 얘기인데 쉽게 풀어볼게요. 금은 이자가 안 나와요. 은행 예금은 이자 나오죠? 주식은 배당금 받을 수 있고요. 채권도 이자 줘요. 그런데 금은 가만히 놔두면 그냥 금이에요. 이자 0%. 그래서 금리가 높을 땐 금이 매력적이지 않아요. 금 사봤자 이자도 안 나오는데 차라리 은행에 넣고 5% 이자 받는 게 낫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요? 시장 사람들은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릴 거라고 확신해요. 구체적으로 10월 28일, 29일 회의 0.25% 인하 예상, 12월 회의 또 0.25% 인하 예상. 금리가 내려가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자 받는 게 별로 메리트 없네. 차라리 금이나 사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은행 금리가 5%일 때는 금 사봤자 이자 안 나오는데 은행이 낫지 하다가 금리가 2%로 떨어지면 어차피 은행 이자도 별로인데 금이나 사자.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금값을 밀어올리는 두 번째 엔진이에요.
네 번째, 금값 폭등의 세 번째 이유. 모두가 금을 사고 있어요. 이제 진짜 재미있는 부분이에요. 누가 금을 사고 있냐? 답, 모두가. 중앙은행들의 금 사재기. 보통 나라들은 외환보유고로 달러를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런데 요즘 중앙은행들이 금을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어요. 특히 중국. 중국인민은행은 9월까지 11개월 연속 금을 샀어요. 왜요? 달러가 불안하니까 금으로 갈아타는 거예요. 중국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 나라 중앙은행들이 다 그래요. 나라들이 금을 사재기 한다는 건 심상치 않은 신호예요. 달러가 불안해, 우리 자산을 금으로 보호하자, 이런 거거든요.
기관 투자자들도, 연기금, 보험사, 자산운용사 같은 큰 손들도 금 ETF, 금에 투자하는 펀드를 열심히 사고 있어요. 불확실한 시대에 포트폴리오 안전하게 지키자. 개인 투자자들까지, 여러분 같은 일반 개인들도요. 무역 분쟁, 정치 불안 뉴스 보면서 내 재산 지켜야겠는데 하면서 금 사는 거예요. 정리하면 국가, 기관, 개인 할 것 없이 모두가 금을 사고 있어요. 수요가 폭발하니까 가격이 오르는 거 당연하죠. 다섯 번째, 금값 폭등의 네 번째 이유. 달러가 위험해요. 충격. 자, 이제 가장 심각한 얘기예요. 전통적으로 미국 달러는 세계 최고의 안전자산이었어요. 위험하면 달러로 도망가라! 이게 상식이었죠. 특히 미국 국채는 무위험 자산으로 불렸어요. 그런데 지금은 달러가 약세예요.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금은 달러로 가격이 매겨져요. 그래서 달러가 약해지면 금값이 올라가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금 사기 더 쉬워지니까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건 탈달러화, de-dollarization 현상이에요. 켄 그리핀의 경고. 억만장자 투자자 켄 그리핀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엄청난 부자이자 투자 고수죠. 이 사람이 최근 인터뷰에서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투자자들이 달러를 배제하고 미국 국채 리스크에 대비해 포트폴리오 위험을 줄이고 있다. 이건 정말로 우려스러운 현상이다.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엔 위험하면 미국 국채 사자 였는데 지금은 미국 국채도 위험해, 금 사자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미국 정부 부채가 너무 많아요. 정부 셧다운 같은 일도 자주 생기고요. 사람들이 미국도 100% 안전하진 않네? 이렇게 의심하기 시작한 거예요. 켄 그리핀은 이게 구조적 전환이라고 했어요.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전체가 바뀌고 있다는 거죠. 달러 대신 금, 이게 새로운 트렌드예요. 여섯 번째, 전문가들은 뭐라고 해요? 더 오를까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지금 금 사도 될까요? 더 오를까요? 전문가들 의견 들어볼게요. Scorpion Minerals, 마이클 랭포드 CIO 대표. 예측, 향후 6개월 내에 4,300달러. 이유, 달러 가치가 계속 떨어질 거라서. 골드만삭스, 예측, 2026년 12월 26일까지 4,900달러. 기존 예측 4,300달러에서 상향 조정. 와, 골드만삭스는 거의 5,000달러 가까이 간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 4,000달러니까 여기서 또 20% 넘게 오른다는 얘기죠.
왜 이렇게 낙관적이냐고요? 세 가지 핵심 변수 때문이에요. 1. 연준의 금리 인하. 정말 금리 내리면 금값 더 오를 거예요. 2. 달러 약세 지속. 달러가 계속 약하면 금값 더 오를 거예요. 3. 중앙은행 매입 지속. 중국 같은 나라들이 계속 금 사면 금값 더 오를 거예요. 이 세 가지가 다 맞아떨어지면 골드만삭스 말대로 4,900달러 갈 수도 있어요. 일곱 번째, 현실 체크. 위험은 없을까요? 자, 이쯤에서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해요. 금값이 계속 오르기만 할까요? 위험은 없을까요? 위험 요소 1. 금리 인하 안 하면? 만약 연준이 예상과 다르게 금리를 안 내리면 금값 급락할 수 있어요. 지금 금값에는 금리 내릴 거야 기대감이 이미 반영돼 있거든요. 위험 요소 2. 과열 우려. 올해만 51% 올랐어요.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혹시 버블 아닌가 하는 우려도 있어요. 위험 요소 3. 달러 반등? 만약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튼튼해서 달러가 다시 강해지면 금값 하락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저는 재무상담사가 아니니 참고만 하세요. 1. 분산 투자. 전 재산을 금에 올인하지 마세요. 2. 장기 관점. 단기 투기보다는 장기 자산 보호 관점으로. 3. 전문가 상담. 큰돈 움직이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금은 좋은 안전자산이지만 만능은 아니에요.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갖고 있는 게 좋아요.
8. 결론. 금값이 알려주는 세계의 변화. 자, 정리해 볼게요. 금값이 4,000달러를 돌파한 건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니에요. 이건 세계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예요. 무엇이 바뀌고 있나요? 1. 달러 중심 시대의 종말. 달러가 유일한 안전자산이 아니게 됐어요. 2. 불확실성의 시대. 정치, 경제, 지정학, 모든 게 불안해요. 3. 새로운 투자 패러다임. 전통적인 주식, 채권 포트폴리오만으로는 부족해요. 전문가들은 이걸 패러다임 전환이라고 불러요. 앞으로 우리는 금을 단순히 반짝이는 금속이 아니라 포트폴리오의 핵심 자산으로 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금값 4,000달러 돌파의 모든 것을 파헤쳐봤어요. 핵심만 다시 정리하면 금값이 올해 51% 폭등해서 4,000달러 돌파. 이유는 지정학 불안, 금리 인하 기대, 수요 폭발, 달러 위기. 전문가 예측, 골드만삭스는 4,900달러까지 본다. 하지만 위험도 있으니 신중하게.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저는 금 갖고 있어요. 아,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요? 아, 아니야, 버블이야. 골드만삭스 말이 맞을까요? 그리고 한 가지 질문. 만약 여러분에게 지금 1,000만 원의 여유 자금이 있다면 금에 투자하시겠어요? 아니면 다른 곳에 투자하시겠어요? 저는 솔직히 고민될 것 같아요. 안전하긴 한데 너무 많이 올라서 조금 무섭기도 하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금 외에 지금 주목해야 할 다른 안전자산들을 소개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